아프면 뭐 먹죠?
약이요.
의약 바이오.
의약 바이오? 약은 천연 재료로만 만들어진다. O, X.
X 할까? X.
정답. 네.
오케이.
X.
정답.
X.
정답. 코로나십구와 같이 세균이나 바이러스 등의 병원체가 몸속에 들어와서 생기는 질병을 한 단어로 하면은 뭐라고 할까요? 감염이 돼요.
감염병? 감염병?
감염병.
정답. 자, 한국화학연구원에서 개발하는 감염병 대응 기술이 아닌 것은 일 번 백신, 이 번 진단기술, 삼 번 치료제, 사 번 비타민.
비타민.
정답.
사 번?
비타민 정답.
비타민인가? 네 맘대로 해. 아니면 찍든가.
사 번 비타민.
정답. 다음 문제. 암을 치료하는 약을 뜻하는 말로 한국화학연구원에서 연구 개발하고 있는 이것은?
야, 생각을 해보자.
이건 좀 어렵죠? 자, 감염병, 희귀질환, 난치성 질환을 연구를 통해서 국민의 건강을 지키는 역할을 하고 있는 케미 캐릭터를 가진 연구기관은?
한국화학연구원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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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답! 맞아요.